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복입니다. 오늘 주제는 회색 덱입니다. 주사위들이 대부분 회색이에요. 가운데에 노란색 전기주사위를 투입했지만 이거는 애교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뭔 개소리야!
미러전을 대비해서예요. 미러전인 경우에 상대가 불주사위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그걸 견제하기 위해서 대응책으로 마련된 주사위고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쭉 경기를 보게 될 건데 우선 우리 여러분들 정말 죄송해요. 랜덤 다이스를 한동안 쉬고 있죠? 오복님 혹시 랜덤 다이스 접은 거 아닙니까? <laughs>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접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같으면 접겠어요? 그렇게 투자를 했는데? 자동차 한 대 값인데? 집 한 채 값이기도 해요. 절대 접을 수 없죠. 랜덤 다이스가 롤이라면 이 랜덤 다이스 고는 롤 토체스 같은 느낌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재밌잖아요. 단판 단판 아주 즐겁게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랜덤 다이스 소식을 말씀드리면 한계 돌파 갓deck을 찾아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은 곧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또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자면 그동안에 하루에 한 편씩 영상을 계속 업로드하고 있었는데 요즘은 이틀에 한 편씩 편집 영상으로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편집자 아닌 편집자를 구했어요. <laughs> 제 아내가 편집을 <laughs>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도움을 받고 있고, 왜 이렇게 됐냐면 한동안 건강상의 문제로 일을 접고 유튜브에 전념을 하다가 다시 취직을 하게 됐어요. 그 취직 영상도 업로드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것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래, 한동안에 즐거웠다 유튜브. 그렇다고 유튜브 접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열심히 영상 업로드에 있으니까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오늘 영상에서는 잡담이 최초로 제일 길었다. 지금 몇 분이야? 거의 2분 동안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경기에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색 덱, 오늘 영상의 주제죠. 검주사위를 깔고 있는데 특징이 있어요. 검과 쇠가 다 한다. 이 회색 주사위 두 가지가 상대의 주사위들을 녹여버리면서 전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조주사위로 시간주사위를 투입했는데 시간이 없으면 이 덱은 돌아가지 않아요. 그리고 요즘 랭킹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간주사위 없는 덱이 거의 없어요. 시간을 이용해서 1눈금으로 도배해버리는 이런 물량 덱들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꼭 범위 공격 주사위를 하나를 넣어야 돼요. 상대는 불을 넣었는데 저는 전기 주사위를 넣었죠. 둘 중에 하나 어떤 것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잠금 주사위도 투입을 했는데 이걸 왜 넣었냐면 청룡이나 이제 눈금이 높은 초반에 막 범위로 쳐버리는 그런 주사위들을 몇 초 동안 묶어놓고 초반에 끝장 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모든 주사위에 대한 설명은 끝이 났습니다. 쇠주사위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만피인 주사위를 칠 때 데미지가 정말로 강력해요. 그래서 몇 방 안에 거의 딸피를 만들어버리는 갓주사위입니다. 만약에 상대가 6성이나 7성짜리 고눈금 주사위를 확보하더라도, 체력이 굉장히 높은 주사위이더라도 1눈금짜리가 그냥 딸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검주사위 있죠? 보시면은 배치를 잘해야 돼요. 검주사위는 거의 방어 위주로 돌아가요. 꼭 2개 이상을 칠 수 있는 위치에 검을 박아야 되고, 그리고 정말로 중요한 내용 하나, 시간주사위의 수입니다. 만약 상대가 미러전이 아니라면 시간주사위는 경기의 흐름을 보면서 적당히 적당히 필드에 깔아두면 되는데, 지금처럼 미러전인 경우에는 상당히 곤란해요. 시간주사위가 나오면 거의 대부분 시간을 깔아야 됩니다. 시간주사위와 멀티 공격 능력이 있는 주사위 확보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경기 하이라이트 부분입니다. 저는 하트가 하나 남은 상황이고 여기서 역전의 발판을 마련합니다. 가장 가운데 있는 전기주사위 능력을 봐주세요. 거의 중앙 부분을 싹 쓸어버리면서 겨우겨우 라운드 하나를 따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웨이브는 어떻게 될까요? 그런데 상대 트로피 보니까 1350, 여러분들도 눈치채셨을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잘하고 강력한 유저입니다. 이때 잠금 주사위를 깔려고 했었는데 포기합니다. 그리고 시간 주사위 하나를 깔게 돼요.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상대도 시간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공격 속도에서 져버리면 안 되거든요. 공격 주사위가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그걸 뒷받침해주는 공격 속도를 유지해야 상대를 이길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잠금 하나 정도는 버리더라도 전체적인 공격 속도를 더 향상을 시킨 거죠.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가 하트 계속 깎이고 있는데 똥줄이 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반대로 알뜰하게 알뜰하게 주사위들을 필드에 배치하면서 상대를 견제하고 있어요. 거의 대부분의 필드가 회색인데 가운데에 노란색 범위 공격 주사위들이 물들어 있는 거 진짜 멋있다. 이게 바로 전략이지. 배틀이 시작되었고 상대와 저는 거의 모든 필드를 다 채웠어요. 하트 2개, 그리고 저는 하트 하나가 남은 상황입니다. 쓸어버렸죠? 이길 수 있었습니다. 이때 잠금 주사위가 역할이 굉장히 컸어요. 처음 시작하고 나서 선제 공격을 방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선빵을 맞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경기의 판도가 바뀌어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특히 미러전인 경우에는 더 그렇습니다. 야, 여기서 상대는 얼마나 이기고 싶을까. 트로피 떨어뜨리기 정말 싫을 거예요. 만약에 상대가 진다면 굉장히 많은 트로피를 잃게 됩니다. 반대로 저는 많은 트로피를 획득할 수 있겠죠? 배틀 시작이 되었고, 잠금 주사위가 잘 잠그고 가운데에 <laughs> 이 전기 주사위 이거거든요. 이래서 불 사용 안하고 전기 쓰는 거예요. 한 발 한 발 플러스 72 데미지는 굉장히 큰 수치거든요. 상대가 버틸 수 없죠. 특히 미러전인 경우에 불보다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합니다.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불 사용하시는 분들 불 왜 써요? 결국은 미러전 때문이 아닌가? 그러면 불 갈아치우고 무조건 전기 쓰세요. 제가 전기 쓰라고 했다고 필드에 전기를 마구마구 깔아버리는 그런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한 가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전기주사위를 깔아놓은 이유는 잠금보다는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전기가 나왔기 때문에 전기를 깐 거지, 미러전이 아닌 이상 전기주사위는 거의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아니, 전기주사위는 아예 사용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 전기주사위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없는 1눈금짜리 미러전인 적을 잡기 위해서 배치가 되는 건데, 지금과 같이 눈금을 올려서 체력이 뻥튀기 되면서 빠른 공격 속도로 공격을 하는 일반적인 덱에게는 검과 쇠주사위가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쇠주사위보다 검주사위가 훨씬 더 강력한 위력을 발휘해요. 특히 상대가 눈금을 올리는 주력 주사위 옆에 검을 최소한 2개 이상을 박아놓으세요. 보여드릴게요. 시간 주사위 나왔으니까 깔고 잠금을 이용해서 상대의 주력 딜러 주사위를 방어합니다. 그리고 검 까는 거 보셨죠? 딜러 주사위 바로 붙은 칸에 검을 2개 깔았어요. 상대가 방패로 방어를 하지만 검이 순삭시켜버립니다. 잠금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처음에 몇 타 공격 들어가는 그 횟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상대의 뭐 멀티 능력이 있는 주사위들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주변에 검을 깔아두면서 완벽하게 무력화시킵니다. 검과 잠금, 또 쇠주사위는 범위에 맞게 적당량, 그러니까 상대의 주력 딜러 주사위 근처를 싹 마치 학익진을 펼쳐서 감싸 안듯이 그렇게 주사위를 포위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멋지지 않나요? 이게 바로 회색덱의 저력이다. 상대의 깡딜덱, 그리고 일반적으로 눈금을 올려서 빠른 공격 속도로 공격을 하는 덱들에게 굉장히 효율적으로 작용합니다. 중간중간에 시간 주사위를 깔아두는 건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잠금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쭉 주사위들을 순삭시켜버립니다. 검과 쇠주사위. 쇠가 전체 체력의 퍼딜로 데미지를 깎고 검이 막타를 치는 개념. 또 그렇다고 하더라도 쇠가 막타를 못 치는 거 아니에요. 끝까지 강력한 데미지를 보여줍니다. 상대 아무것도 못해요. 완벽한 승리. 자, 오늘 덱 여러분들한테 강력 추천드리면서 짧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승하시길 빌게요. 그럼 안녕.